아수라, 걱정 안 해도 되겠네. 추우니까 다 방에 들어와서 자네. 우리 흰둥이는 <laughs> 보이지가 않네. 하얘가지고 투명인간이나. 우리 행복이 사랑이 아수라, 추운데 밖에서 나가서 잘까봐 걱정했는데 <laughs> 퍼질러 누워있는 거 봐라 우리 아수라. <laughs> 됐네 이제. 걱정 안 해도 되겠는데. 우와 대박. 우리 행복이가 사료를 먹네. 어릴 때 죽을까봐 간식만 챙겨줬더니 사료를 못 먹는 줄 알았더니, 우와, <laughs> 홈캠을 달아놨더니 몰랐던 사실을 알게 됐네. 이야, <laughs> 내 없어도 이제 굶어 죽지는 않겠는데. 이제 입맛 짧은 우리 사랑이만 사료를 먹으면 되는데. 됐어. <laughs> 우리 아수라도 사료를 먹고. 이제 간식비 좀 아끼겠는데. 산속의 옹달샘처럼 다들 알아서 와서 밥을 챙겨 먹네. 깜비! 깜비! <laughs> 이것들이 <laughs> 따신 건 알아가지고 이것들이 서로 으르렁거리더니 합사가 대성공이네. 대박. 야, 다들 추운 것은 알아가지고 다들 방에 들어와서 자네. <laughs> 우리 담비도 보이네. 옥탑방의 밤이 평화 그 자체네. <laughs> 누구 기침 소리야? 우리 흰둥이가 날 기다리나. <laughs> 문 앞에서 뭐 하는 거야? 동물이나 사람이나 <laughs> 어린 것들은 <laughs> 옥탑방 길냥이 새끼 <laughs> 내 삼남매 보기 좋네. 그렇게 우애 있게 자라라. <laughs> 우리 아수라 전투력 엄청 세네. 사랑이 오빠한테 지질 않네. <laughs> 우리 사랑이 도망가는 거 봐라. <laughs> 담비야, 담비, 일어났나? 묵뚝뚝한 우리 담비가 새끼들 내치지 않고 같이 놀아주네. <laughs> 이야, 우리 담비 듬직한데. 이제 우리 담비한테 <laughs> 육아를 맡겨도 되겠는데. 이야, 우리 사랑이 보인다. <laughs> 사랑아, 너 거기 숨어 있었나? <laughs> 이 녀석이 안 보이길래 밖에서 자는 줄 알았더니 <laughs> 거기 숨어 있었네, 이 녀석이. 사랑이 왜 밥그릇을 집어 던지고 그래? 이 밤에 간식 달라고? 못 살겠다 정말. 야! 사랑아 그만해 제발.